저 사람 인성 뻔한 걸로 유명하긴 해요.
나 저 사람 유명함. 나 나랑 내 부캐랑도 싸웠어.
저 사람 개유명해요 진짜.
네, 저 사람 히카 하길래 제가 그때 라센이었는데 내가 미러전 계속 이겼단 말이야. 근데 근데 갑자기 전체적으로 졸라 핑계대 렉 있다고 해서 역시 자존감 자신감 없는 애들이 핑계를 많이 대지 않을까 개풀 바라던데. 졸라 풀 바라.
원래 원래 팩- 원래 팩트 맞으면은 인정을 안 해요. 인정을 인정을 해야 되는데.
네, 절대 인정 안 하더라. 아, 저 새끼 씨.
어, 민영님이 오시다니.
아, 근데 씨바포 있다.
아 씨발년아 좀 오지마.
야, 근데 조합이 에바 레오 레베카야. 아, 나
어?
아 개.
채팅 채팅 치다가 탱커를 깜빡했네.
아 씨발.
네, 랜덤.
이 새끼 에미 홀수인가?
어, <laughs> 뭐라고? <laughs> 잠시만.
아, 왜 이렇게 화났어요, 저기요?
그 투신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좀 무섭네.
그 마틴 릭이라고 해가지고. 마틴 릭이면은 좀 화날 만도 하다.
아 아니 야 레벨 찍고 있는데 달려와서
아,
아, 그러면은 좀 짜증나긴 하겠다.
내게 잘 맞는군.
이겨야 됩니다 이거.
마틴 제가 팰게요.
아, 오케이. 캐릭 뭐예요?
아 아.
그 저 힐러하는 우철씨, 이제 마틴.
적절한 지원. 내게 잘 맞는 훈련을 잘 받았군.
이렇게 하나 데이터가
와, 실리 개 오랜만이다. 몇- 얼마 만이냐?
그러니까 너 최대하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거의 진짜 몇 년, <laughs> 신이 나오나서 얼마 만이냐.
좆됐다 좆됐다.
저 저기 빌라는 우철씨 제 제 제 이 새끼 또라이. 야, 현우철 짝꿍.
<laughs> 아, 근데 처음에 우철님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전혀 아니었다.
그, 그, 그분 존나
오케이. 야 이거야. 동호가 두 명인 사람이 이기지.
내가 초반 일장
저 캐릭 뭐야?
아, 그래도 유연하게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않겠어?
그치 그치 그치.
내게 잘 맞는.
딱 진짜 방이 극방인 줄 알고 딱 맞아봤다. 어, 이 새끼!
모조리
탭니다. 뭐 전벌수.
잡고 있어 이 새끼 인정 하는 거.
뭐야, 왜 이렇게 단단해?
왜 이렇게 단단해?
전벌수.
옵저버 갑니다.
아, 시바가 시바가 단단해.
아.
그래.
나 박스 박스 깨좀.
아, 맞다. 이거 깨지.
오히려 거기 더 많이 나는데?
그러니까.
어디가?
나이스.
잘.
시바 모르 군캔. 저 민드러너 있어요. 레베카 이공 가능? 없네? 민드러너? 아!
이거.
미안. 나 있는 줄 알았어. 브레스카 브레스카.
오케이, 뒤 잘 도셨다.
박스 박스 깨줘. 나이스.
어, 피터 필, 어, 야, 야, 피터 필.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나 이거 못하겠다.
야, 평타, 평타. 평타, 평타, 평타.
와, 잠만, 아프다.
아, 얘 방이네, 셔프 방.
오케이, 이거 또 클립 물었어.
적절한 지원.
쏘리.
야, 나갔다 쟤.
어, 나 아깝다. 아. 딱 빠운드 못 잡아. 셔프 방. 저, 누구 난입, 누구 난입했나?
그니까 뭔가 좀 단단하더라고.
어, 누구 난입했다. 긴말로 탱커 좀 해. 아니, 나 안 해야겠다. 나 예전에 이런, 이런 적 있거든? <laughs> 걔가 들어오더니 갑자기 전체에서 물음표 치더니 팀이 아니라 상대였네?
갚겠다.
이러고 존나 웃겨. 그래도 걔네 난입했는데 사탱 됐어.
아, 네.
그게 개꿀잼이 진짜.
저게 레스토에
왜 이렇게 깝치고?
신고하기 누른 다음에 난입한 애한테 긴말을, 어, 잠깐만.
나 내가 맞았어, 맞았어. 걔는 안 받았어.
그리하다.
어? 레베카 살리러 갑시다. 어허, 클리브 이 친구. 어디로 가, 지금?
어?
뭐야, 나 궁 또 받았어. 뭐야? 돈 보고야 이거. 나 궁 아까 받았는데 또 받았네?
아, 진짜요?
아, 사이퍼즈야.
응.
아, 그거 받고 나서 또 받는 그런 거 있,
아,
아,
있긴 해요. 아, 너무 높이니.
뭐가 아니에요? 어우,
어, 왜 끊기냐? 아, 나
내게 잘 맞.
저 끊기죠, 끊기죠.
이거.
뺍시다 일단.
어, 클리브.
아, 나 죽는다 이거. 저 죽어요.
아, 먹혔어. 잠깐만. 아! 아, 에반님 뭐 하세요?
나 왜?
앞에 보셨어야죠.
앞에 봤잖아 계속. 뒤졌는데.
아, 궁이 없어서 아쉽다.
그리고 내가 이장 갔는데 내가 왜 앞에 보지?
내게 맞서려.
그럴 게?
와, 에바 이장이야.
상대를 보는 눈을 길러줘야겠군.
아니, 아니, 던파 그래플러처럼 하라고.
만천일 했잖아.
딜을 넣어, 딜을.
질 넣고 있잖아 그래.
아, 기성하자. 그냥 안 되겠다.
와, 엘보 개세다.
컷, 컷, 컷.
감사 이지래. 아니지.
어어.
적절한 지원이다.
브루스 컷.
나이스.
아,
훈련을 잘 받았어.
어.
야, 여기서 피터가 와서시면 개 처맞고 뒤지네. 조심해요.
괜찮아, 괜찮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이제 스페이스 있어요. 여기서 싸우는 건 좀 안 좋은 것 같아. 뭐야, 씨발, 죽은 거 아니야? 나 필요 없어.
씨발!
공 주면 제가 죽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누나, 누나, 붙어줘. 어, 이 떨어져. 야, 클레브 끊겼는데?
아, 이거.
그만해!
어, 루시 잡아요.
어, 루시필!
죽어요.
루시커, 루시커!
클리브, 클리브 엑셀이네.
시바 뒤돌아간다, 여기.
아, 맞았어. 시아프, 시아프 맞았어, 시아프 컷.
클리브 간다, 클리브. 아, 일단 나도.
어, 시아프. 어, 나 셔츠 찍었는데 왜 나 안 죽었어? 왜 죽어?
이거, 딜이 안 나올 텐데.
나는 레오노르. 내 이름을
아니야.
우리도 좀,
두려워해도 좋아.
선장님이 다 때려잡으면 돼. 오! 오, 씨발, 백만 볼트.
뭐야, 씨, 아니, 피가 피밖에 안 나네.
그니까. 개나 됨, 시아프.
가져와.
오, 비싸네. 왔다, 왔다, 왔다. 지영군 왔다. 어어어, 연대책임. 안으로 가자.
아, 개깝지, 따라.
아, 나 스킬 없어.
아니, 뭐,
오, 일단.
내가 딸게, 이거.
모조리 쓰러지지.
아?
하하, 아우!
오,
어,
얘네도 방배 가서 미치겠네, 그 뒤들. 나이스 민영이.
뭐야, 얘 깜짝이야.
트로퍼, 트로퍼 칠게요, 이거.
아, 근데도 있지, 있지 갔어. 아, 빡쳐.
네, 실어퍼도 이트지.
어, 쟤네 원큐 안 나긴 하더라고.
음. 클리브는 이틀 박았다. 쟤네 장난하시네.
뭐야, 얘.
어, 네.
뭐야?
샹그리아가 그립군.
얘 뭐지?
저 트로퍼 개피.
꺼져, 병신.
트로퍼 가.
내게 잘 맞는군.
계단에 계단 온다, 야.
우리 방어야, 괜찮아. 오, 브루스 개나 되네?
근데 벌써 빨리 죽다 했네.
브루스 개피야.
어? 이걸 심판을 못 맞추면?
뭐야, 이거.
아, 살려줘. 어이, 커, 커.
내 앞을 가로막지 마라.
너무 뽀록 터졌네.
일단, 일단 바꿔봐.
피터, 피터, 피터 먹어요. 아, 이거 박스, 이거 죽이셔도 괜찮아요.
죽어도 돼요, 죽어도 돼요.
근데 안 주는 게,
음.
아!
정당한 처리.
아, 나, 나이스.
오호! 장풍 씨발 지렸다.
<laughs> 상품.
아, 엘바는 너무 딜이 안 나와서 그렇구나.
어쩔 수 없.
적절한 지원.
이건 내가 티를 짜- 찍어야겠다. 안, 안 찍으면 뒤지다, 이거는.
잡기.
엄마 데리고 갈게.
오케이. 음, 족밥 뒤져? 컷.
이런 거기 멋진데.
결계 상향해도 안 돼.
이거 방어예요?
가는 중.
일단 물었다.
오케이.
아, 안 쓰네. 이거 스페이스바 안 쓴다, 얘. 왜 안 쓰지? 쓸 때 됐는데.
어.
아까 너무 잡혀서 그런가?
야, 루시 뭐야?
오, 나이스. 브루스, 브루스, 브루스.
어, 다시, 다시 리셋.
어, 그래. 잘 썼어. 브루스 배달. 제 스페이스바 없어요. 스페 없어요. 아, 안 돼.
뭐, 클립 공격거든요?
어, 이거야?
아, 개쩔어.
삼원돌, 아이고.
근데 안 아파요.
내 불찰.
나 안 아파해.
아니.
어, 피터 살아났어.
<laughs> 어, 뭐야, 얘. 어, 그래, 기절.
레이저 더해.
이따 물었어요.
아, 뭐야.
커, 커. 나이스.
뭐 하고 아주
너 나 보면 안 돼. 얘 스페이스바 없어요. 나이스.
찢어.
아주 재밌게 콤보를 하고 있네. 팀 구십
적절한 지원.
안에, 루시. 아, 터질 안 되는구나, 우리.
진짜 타워 개안.
아니, 내가, 난, 나 돼. 클리브 공도 없어. 어?
이제 생김.
이 새끼.
어우, 어우, 존나 아파.
연대책.
<laughs>
어, 레베카, 레베카 살리자. 아, 안 돼! 나 거기 어떠노?
난 괜찮아.
하나, 육, 어, 씨발!
어, 뭐야? 아, 나 방금
됐다. 아, 나 죽었다, 이거.
안 보인다.
단번에 제압한다.
아, 미...
와, 개처맞다가.
아, 경직 때문에. 아, 안 풀리네. 레오가 창을 안 휘두름. 아, 겁나.
상대 열심히 하네.
레그라미오.
공지네.
그나마 여기서 공지 수월하게 접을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잖아요.
시, 아니야, 아니야, 시드니도 있어. <laughs>
아씨.
내게 맞서려 하다니 상대를 보는 눈을 길러줘야겠다.
맞았다. 맞았다.
아니, 몸뚱이 씨.
필터 개피.
몸탱이 진짜.
아, 오면 안 되지. 필터 개피. 기다려 썼다. 나 안 맞았어.
돌파한다!
뭐야, 이 새끼 왜 여기 있노? 시바가 싸웠네.
야, 안 쓴다, 얘, 이제. 잡힐 거 알고 안 쓰나 보다, 그냥.
응, 가올린? 그래.
아예 안 쓰네, 그냥. 하도 잡혀가지고.
내게 잘 받는.
이거 수호전 안 되겠다. 하나만 써.
이거 최대한, 이게 공지예요.
동성.
갚겠다.
일단 물었어.
모조리 쓰러져.
피터, 아, 나
형 완전 개피. 아이고. 아이고, 아, 죽었다.
피터 초계피, 피터 초계피. 나이스. 미야, 이거 뛸 수 있나?
이거 레베카 살려보는 것도. 시드니 빼야 될걸? 아, 나.
와, 피 타는 거 봐.
현장 일모니까 뭐. 제 엑셀임 그리고. 아, 목걸이까지 다 찍었구나. 그래서 그랬구나. <laughs> 브루스가. <laughs> 나이스.
그리고 니 다, 다 쫓아내.
쫓아와요. 오, 나이스. 와우. 와우. 가는 중, 가는 중.
이 몸 앞에서 버텨봐라. 할 수 있다는 말이지.
덮친 것 같은데. 와, 나이스.
여기 뒤에 시방. 배트섬 나오나? 아이고.
무대 위치로!
응.
어, 미친 할배 새끼.
이거를
와. 존나 셌었어, 또.
내게 잘 맞는.
끌기면 됩니다. 이거 레베카님 조심해요.
못 뛰겠네.
네, 안 될 것 같아요. 저 하나 퍼졌다.
내게 잘 맞는.
한타에서 끝내야 돼.
말렙 죽잖아.
내 이름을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마.
고맙다. 준비됐어?
저 윈드러너 있.
내 밑에 있어.
애들 다 있는데. 네, 시바, 시바 돌아올 것 같은데. 중앙에 다 있네.
돌파! 에어리어 준비됐어? 조금 더! 더 완벽하게! 집결! 자, 선물이야! 이거 네 거야. 적절한 지원.
시바 본신 소리.
씨발, 실수.
무대 위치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휴, 실수 죽겠다. 어휴.
아, 조졌다.
어우, 씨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
아, 안 돼. 아, 이게, 아이고.
돌파한다!
아, 그럼. 뭐냐.
샹그리아.
화면에도 보면은 사 단계 트루퍼 좀 자제해 주세요.
아, 방패 진짜. 나이스.
라이스 이름이 또.
아, 쟤네 저 녹이 아, 잠깐만, 링
뭐야, 이거 왜, 왜 꺼내놔.
이거 조개창 안 닿아요.
아유. 좀 녹이는데?
돌파한다!
저 trooper, trooper 먹혔어. Trooper 먹혔어, 먹혔어.
아, 잠깐만, 이거 기방이었잖아.
나이스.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공격 받을
나이스, 나이스. 기방해야 돼. 기방해야 돼.
제가 먹었어요, 이거. 일단.
이거 사 단계야, 민혁아. 이거 사 단계. 아, 이거 내가 기방한 거보다 다른 캐릭터가 기방한 게 나을 것 같아.
가자. 집에 가자.
아, 이거 이 기방해야 돼요, 이거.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사 단계라서.
가자, 가자.
어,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 잠깐만, 미치겠는데?
이것만 막으면 될 것 같은데.
<laughs> 방금 찍었어.
와우.
와!
와, 이거 체력 회복을 하긴 할 텐데.
치차야, 치차.
일단 공부해야 돼.
일 분 존버, 일 분 존버, 일 분 존버.
아.
그, 패치 개쩌네.
음, 사십 초 나왔다. 클리브도 리스폰 사십 초.
갚겠다. 갚겠다.
와, 근데 하긴 클리브 시바 피터 딜로는 되겠지. 이거 회복? 에이치큐 회복?
어, 트로퍼 위치 개 성서치다. 우리 번지할 수
있는 게 나 에바 잡을 수 있는 거 있으면 하고 할 수 있고. 거진다.
그러죠.
전투네요.
우리 이거 아, 잠깐만 한 한 명 레오노르가 기방하고 이거 물까?
그러자.
오케이. 레베카 거기 있으셈? 시든이랑 우리 우리 이렇게 갈 거임? 레오노르 어? 아, 클리브 공 클리브 공 빠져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세 개. 이거 빼고 싸워, 빼고, 빼고, 빼고 싸우자.
어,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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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오케이 오케이.
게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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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득이지.
빼고 싸우자.
그럼 얘네 trooper 칠 거밖에 없.
알아서 쫓아오거든요, 지금. 제 트루퍼 치겠는데, 나.
Trooper 치는 중 trooper 치는 중. 네 장갑 빠졌어요?
네, 그럼 쓸게요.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뭐냐?
여기 와줄 수 있는 사람?
아군이 모조리 쓰러지지.
아. 시합 시합
아, 뭐야, 이.
피터 공캔슬. 피터 컷.
아, 뭐야, 너. 나이스, 컷.
내 앞을 가로막지 마라.
와, 연대 책임.
적절한 지원이야.
브루스 어디가?
브루스 위기로 왔다.
끝났어, 임마. 허허, 이 친구. 어, 나 시원시원하구만, 이거 판.
야, 이걸, 와, 십이 분 게임했어. 내가 이거 에바만 아니었으면 금방 끝났다. 어디, 테라하러 가셨나?
이제 연태 갔나 본데? <laughs> 나도 번지해야지.
아우. 아, 저기 있다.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죽여.
이보에 죽.
와, 킬이 뭐야.
아, 하울이 안 풀려.
와, 질량.
야, 잘했다.
아, 이거 카를로스라서 기동성이 좋아서 유동적으로 했지. 아, 다른 캐였으면 힘들었겠다.
와, 십이 분 게임 했네, 미친.
아.
부족함 없는 전투였다.
와, 십일만 육천?
별로 죽진 않는데 상대가 제일 많이 죽긴 했는데 <laughs> 조합이 조합인지라 빨리 못 끝내.
와, 삼십 킬이네.
잘했어.
아, 두 번 다시 시드니는 안 하는 걸로 해.